함께 즐겨요. 너의 모든 고민 여기 전부 다 내려놓고 함께 즐겨요. 지금 이 순간에 stop and listen right there. 함께 들어요. 선배 후배 동기 너도 나도 우리 모두 다 같이 함께 들어요. 저녁 아홉 시에 모두 모여서 Cheers to myself. S B S Radio.
SBS 교육방송국은 방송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순천향대학교 교육방송국 라디오 Cheers to Myself를 통해 한 주의 끝을 마무리해볼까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순천향대학교 학우 여러분, 디제이 오수정입니다. 사월, 봄을 뜻하듯 마치 따스할 것만 같은 이 계절 속에서 콜록거리는 기침소리가 끊이질 않는데요. 아마 많은 학우분들이 꽃샘추위로 인해 감기에 걸린 것 같습니다. 건강이 최우선인 만큼 이번 주는 하루라도 푹 쉬어보는 건 어떨까요? 계속 나아가야 하는 나 자신을 위해 다 함께 Cheers to myself. 오늘도 스스로를 칭찬하는 시간, 나를 칭찬합니다입니다. 이번 주 나를 칭찬합니다는 자기 자신을 칭찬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예정입니다. 익명의 사연이 도착했는데요. 밤낮을 맞추려고 아침부터 일찍 나와 베이커리경에 가서 천 원의 아침밥을 먹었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시험 공부를 하기 위해 도서관에 갈 예정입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아침을 챙겨 먹는 것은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는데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일찍부터 준비해 아침을 챙겨 먹는 사연자분께 칭찬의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다음은 짧지만 힘이 되는 한마디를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릴 메시지는 바로 더욱 멋진 삶을 위해입니다. 힘이 되는 메시지를 들었을 때 거창하고 멋있게 말해주고 싶지만 쉽지가 않네요. 이 메시지는 제가 힘들 때 저에게 스스로 거는 주문과도 같아요. 우리는 쉽게 힘이 들고 지치곤 합니다. 과제 때문에 지치고 미래 때문에 현실을 자각하고 관계 때문에 상처를 받습니다. 하지만 포기하기에는 아직 삶을 충분히 즐기지 않았어요. 좋아하는 것, 하고 싶은 것을 생각해보세요. 조금이라도 웃음이 난다면 아직 할 수 있어요. 그 순간을 생각하며 이 산을 넘으면 멋진 풍경이 펼쳐질 거라는 열정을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산 넘어 산이어도 괜찮아요. 길이 보이지 않아도 괜찮아요. 우린 이십 대니까 이것저것 시도해보기 너무 좋은 나이입니다. 청춘을 허무하게 보내지 마세요. 순간순간을 즐기다 보면 조각들이 모여 멋진 삶을 이루고 있을 겁니다. 라고 이 열정 가득한 사연은 한국문화콘텐츠학과 학우분께서 보내주셨습니다. 모든 인생은 실험이다. 더 많은 실험을 할수록 더 나아진다라는 말이 있듯이 포기라는 선택을 하는 것보단 자신이 좋아하는 것들을 하며 즐기기도 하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시도하는 모든 과정이 멋진 삶을 위한 발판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학우 여러분들이 이 열정 가득한 사연에 힘을 받아 멋진 삶을 이뤄나갈 수 있도록 응원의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그럼 한 주를 마무리하며 저만의 건배 루틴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 제가 추천하는 건배 루틴은 바로 일어나서 스트레칭하기입니다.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의자에 앉아있는 날이 많아지는 요즘, 오래 앉아 굳어있는 나의 몸을 위해 잠깐 시간을 내 스트레칭을 하는 것은 어떨까요? 처음엔 스트레칭이 좀 귀찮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몸이 먼저 반응하는 날이 올 거예요. 스트레칭을 하는 그 짧은 시간 동안 복잡한 머릿속을 비우고 힘들었던 하루의 피로가 풀리는 소중한 시간이 될지도 모르는 거고요. 자, 모두 고단했던 하루를 스트레칭 한 번으로 시원하게 날려보는 건 어떨까요? 저희 Cheers to Myself에서는 청취자 여러분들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를 칭찬합니다. 그리고 순천향대학교 학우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힘이 나는 메시지 사연을 받고 있으니까요. 영상 설명란과 순천향대학교 교육방송국 공식 인스타그램을 참고하시어 사연을 보내주세요. 사연이 채택된 청취자분들께는 소정의 상품을 드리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문득 주위를 둘러보니 어느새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봄의 계절이 와 있네요. 벌써 봄이라는 게 믿겨지지 않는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봄인 만큼 이번에도 열심히 살아가기 위해 바쁘게 움직이시는 분들, 좀 천천히 달리셔도 괜찮습니다. 저희는 아직 시작의 단계니까요. 열심히 살아가기 위해 바쁘게 움직이는 나에게 응원 한마디를, 그리고 나의 지친 몸을 위해 휴식을 건네보세요. 작은 휴식이라도 괜찮아요. 그 작은 것들이 쌓이고 쌓여 아침에 눈을 떴을 때 한결 개운한 기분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될 테니까요.
오늘의 나에게 칭찬을, 내일의 나에게 격려를 보내며 Cheers! 편안한 밤 보내시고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이상 디제이 오수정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